음, 오늘 이 자리는 과인이 우리 정령들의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니 모두들 편안하게 즐기다 가시길 바라오.
웃기게 말투가 이상한데 사극 찍다 왔나?
멋지다, 매. 역시 날 구해주신 반다인님의 정령다우셔.
우신곤님, 우신곤님은 어쩌다 정령이 되셨나요?
과인은 날씨 행성에서 비와 번개를 만들었소. 사람들에게 비가 필요하면 구름과 비를 만들어주고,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면 번개로 혼을 내주었지. 그리하여 사람들은 과인을 신으로 모셨던 것이오.
어머, 멋져요, 매.
진짜로 신이었네? 그런데 어쩌다 정령이 됐대?
그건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었소. 끔찍하고 잔인한. 사람들에게 비를 내려주던 어느 날, 과인은 그만 비에 젖은 손으로 백만 볼트짜리 번개를 만진 거요.
우신곤 감전사고 당했죠. 정령이 돼버렸죠.
하늘의 분노, 드래곤 라이트닝!
Final Ability.
Final ability?
벌써? 무슨 꿍꿍이지? 하늘의 분노, Dragon Lightning! 우주를 수놓아라, 여의주 슈팅 스타! 뜨거운 숨결, Dragon Blast!
드래곤 라이트닝!
안 돼!
호랑나비, 우신곤 모두 장외 탈락! 경기 초반부터 예상치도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혹시 일부러?